Genesis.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adventurer 기능 중에 하나인 도마뱀 기능, 또 그 안에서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가장 많이 길러지고 있는 도마뱀인 crested gecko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아이들이 원래는 멸종 위기에 있는 아이. 자, 이 crested gecko라고 했을 때에 그 crested가 무슨 뜻이냐면 이 볕이라는 뜻입니다. 옆에 보면은 이 볕이 돌기가 이렇게 짜자자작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기에는 뾰족뾰족하게 생겨서 되게 딱딱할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딱딱하지 않고요. 말랑말랑한 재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볕이 눈썹까지 이어져 가지고 마치 눈꺼풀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이 아이들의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어, 천천히 이제 명칭들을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얼굴 부분이고요. 이 눈 부분인데, 이 눈꺼풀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눈을 깜빡거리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들은 눈꺼풀이 없는 아이들이고요. 그러므로 이 아이가 어, 혀를 내밀어서 눈에 있는 수분을 보충시키기 위해서 눈을 핥는 그런 행동을 간혹 이렇게 하고는 합니다. 모든 도마뱀들 그리고 파충류들도 비슷하듯이 이 탈피를 하게 되는데 눈꺼풀이 없고 이 눈도 하나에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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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엔지가 나왔네요. 지금 이게 뭐냐면 지금 응가한 상태입니다. 엔지인데 이런 일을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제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자, 이 얼, 눈에 있는 것도 하나의 피부이기 때문에 탈피를 할 때 이 코부터 이제 밀어내면서 탈피를 하게 되는데 예, 눈꺼풀도 같이 이 껍질이 벗겨지듯이 탈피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얼굴 부분이고 앞에 콧구멍이 두 개가 있고요. 입이고 안에 혀가 있고 미세하게 생긴 이빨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깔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 귀 쪽 부분에 구멍이 있죠? 예, 귀가 맞습니다. 이 귀에는 물이 들어가면은 좀 아이들에겐 별로 좋지 않으니까 혹시 사육하실 때에 좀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뭐, 손발이라고 해야 될지 다 발이겠죠? 네, 네, 네 개의 발이 있고, 그리고 발바닥에는 뭐가 있냐면 각모라는 게 있습니다. 조그만 이제 쭈글쭈글한 이제 주름 같은 것이 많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도마뱀이 종류가 붙이류 도마뱀입니다. 즉, 벽면을 이제 붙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아이들인데, 손과 발에 이렇게 각모가 있어서 이렇게 끈끈하게 붙어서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손바닥, 발바닥에 있는 이 각모가 사실은 여기 보이시는 꼬리 끝부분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중에 키워보실 분들은 경험해 보시겠지만 끝에 부분을 이렇게 만져주면 끈끈하게 잘 밀리지 않는, 예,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끝부분에도 뭐가 있냐면 강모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꼬리를 이렇게 말죠. 말, 말면서 끝에 부분으로 콱 잡아서 자기가 이렇게 어디에 나뭇가지나 이런 데 매달려 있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민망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예, 성기 부분처럼 보이시죠? 여기 부분을 전문용어로 뭐라고 부르냐면은 총배설강 이렇게 부릅니다. 예, 이 부위를 통해서 어, 아이들이 소변, 대변을 넣고요. 그리고 어, 이 아이는 수컷이기 때문에, 수컷 성체이기 때문에 자신의 성기가 이 안에 이제 말려 들어가 있는 어, 모습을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컷은 이 구조, 이, 어, 총배설강을 통해서 알을 낳는 그 통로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어, 이 둘 다 같은 종의 crested gecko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김새가 참 많이 다르죠. 생김새라기보다 겉에 이제 무늬가 참 많이 다릅니다. 이 crested gecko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어도 이 무늬가 정말 천차만별이다라는 것이 어, 특징 중이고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가 지금 수컷이고 이 아이가 좀 작지만 암컷인데 나중에 이 암컷이 다 자라고 나면 둘이 이제 교배를 시켜서 또 새로운 형태의 무늬를 가진 아이를 아마 이제 좀 낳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사육장에 대해서 좀, 좀 살펴보고 사육하는 방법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음, 사육장이 지금 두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이제 그냥 채집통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시중에서도 잘 구하기 쉬운 그런 채집통입니다. 그래서 곤충 같은 거 담는 채집통이고 제일 저렴한 그런, 어, 채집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이제 유리 사육장인데 엑소테라에서 나온 제품이고, 어, 보이시면은 이제 양, 양면이 이제 사면이 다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을 좀 관찰하거나 보기에 조금 더 용이하고 조금 더 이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가, 값어치가 조금, 어, 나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사육장 이제 세팅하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면은, 어, 이 아이들이 그냥 바닥에서만 살면은 사실 조금 이 꼬리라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게 돼서 조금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좀 구조물 위에 올라갔다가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어, 이제 설치해 주면 좋고, 또 이 무엇이냐면 밑에 이제 나무 껍데기로 돼 있는 이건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이 아이들이 한 번씩 이제 탈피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이제 거칠거칠한 면에 자기 피부를 긁어가면서 탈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나무 껍데기 혹은 여기 왼쪽에 보이시면은 요거는 구조물도 되면서 또 동시에 몸을 긁어서 탈피할 수 있는 것까지 동시에 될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두 번째는 이제 은신처인데, 은신처는 사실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만 어, 보통 제가 보니까 피-, 은신처를 해줘서 이 아이들이 사람의 시선으로부터 자신을 좀 숨겨서 쉴 수 있게끔 해주면 이 아이들 건강이 조금 더 좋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을 조금 피하고 사람의 시선을 피해서 좀 숨을 수 있는 은신처입니다. 이렇게 코코넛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가장 저렴하게 한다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계란판, 여기 예, 보시면 여기 계란판을 잘라서 아이들이 밑에 들어가서 숨도록 하는 방법도 예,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해줘야 될 게 이제 바닥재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바닥재는 이 bark입니다. Bark. 그래서 이제 뭐 나무 같은 거 이제 겉면을 이제 잘게 이제 쪼개서 만든 bark인데, 이런 bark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이 아이들이 만약에 이제 분무를 해줘서 수분을 충족시키고 습도를 조절해 줄 때에 수분을 머금고 있으니까 수분 조절에 좀 용이한 점은 있고요. 어, 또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 이 아이들 이 bark에서 이제 향기가 좀 나기 때문에 어, 배설물에 대한 어떤 냄새를 조금 탈취하거나 잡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이 bark 아니고도 다른 것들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 햄스터 같은 거 키우는 데에 나무 껍질 해놓는 거, 아, 톱밥 같은 거, 그런 거 해둬도 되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에코어스라 그래서 우리 음, 그 꽃이나 나무 같은 거 이제 분재할 때 쓰는 그 흙들도 깔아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러 가지를 써보니까, 어, 흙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들이 혹시 아이, 어린 아이들은 이제 무언가 먹거나 하다가 입으로 흙 같은 것이 들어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bark가 조그만한 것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소화기관에 걸려서, 어, 되게 그 죽을 수도 있는 infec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한 위험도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자잘한 것보다는 조금 크기가 있는 것들로 해주면 좋고요. 어, 이런 bark 같은 것도 하기 귀찮으시다 싶으면, 어, 그 키친타올을 깔아주면 됩니다. 근데 키친타올을 깔아서 해주니까 문제가 뭐냐면 수분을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금방 증발되고 또 배설물 냄새가 바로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다. 그래서 이런 bark나 그 외에 다른 재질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사육장에 있어서 조성하는데 여러 가지 팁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습도랑 그리고, 어, 환기입니다. 환기. 공기가 잘 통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뚜껑도, 예, 사실은 원래 이 채집통 위에 있는 뚜껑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조금 더 이 아이들에게 좀 숨 쉴 수 있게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나무 막대를 사고 그리고 방충망을 뜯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아이들이 이 안에서 생활할 때 환기가 잘 되고 그리고 어려움이 없겠죠. 예, 아이가 도망치려고 하는데 도망칠 때 잘 잡아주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예, 이리 오세요, 콩아. 네, 넣어주시고요. 아, 그리고 이 아, 안에 이제 그 수분을 충전해 줄 때는 이런 스프레이에다가 물을 담아서 여러 번 그냥 여러분이 보기에, 어, 습도를 조절해 주면 되고요. 보통 제가 이 아이를 처음 키울 때에, 어, 추천되는 습도량은 한 사십에서 육십 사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 습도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대체로는 조금 건조하게 있는 편이 아이들 건강에 좋기 때문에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분무를 해주고 습도 조절을 해주지만 하-, 하루 종일 습도가 높게 막 축축하게 있으면은 아이들이 병에 걸리기에 좀 쉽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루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수분 충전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물그릇을 놔두면은 그 물그릇을 핥아 먹으면서 물을 먹지 않아요. 벽면에 맺혀 있는 물을 혓바닥으로 핥으면서 물을 먹기 때문에 물그릇 같은 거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 아이 이제 크롱이 이제 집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넣어주고요. 네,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자, 자 이제 넣어주겠습니다. 요 정도만 덮어줘도 이렇게 세게 닫히지 않았는데 이 정도만 해줘도 아이들이 도망가지는 않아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수분 충전을 해줄 때에 <clears throat> 이 그 물줄기를 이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쏘지는 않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 크레들은 자기 몸의 온도를, 온도에 대해서 민감하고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기능이 좀 약해요. 그래서 취약한 부분은 여름에 어, 집안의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이 아이들이 좀 힘들어합니다. 삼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럴 때에는 이제 페트병에다가 물을 좀 얼려서 안에 넣어주거나 아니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그 찬 기운이 예, 사육장 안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몸에 직접적으로 어, 분무를 하는 일은 이제 하지 않으시면 좋겠다 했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간단하게 사육장 뭐 조성과 사육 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어서 우리 먹이를 급여하는 그런 장면을 좀 보여주면서 먹이 소개 그리고 먹이 급여하는 방법 이렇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 이어서 그러면은 이제 먹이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크레들을 키우는 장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아이들은, 어, 사료로만, 어, 그 브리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이게 이제 가장 어, 이렇게 보면 대중적인 그런 사료인데, 보통 이 사료를 뭐라고 부르냐면 슈퍼푸드 이렇게 부릅니다. 줄여서 슈프라고 부르는데, 이 슈프를 먹여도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성체까지 자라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은 이게 이제 슈프고, 그 안에 들어가는 영양제들인데요. 이제 요거는 이제 유산균이고, 이 아이들이 과-, 만약에 이제 변을 넣었을 때에 변이 이렇게 건강한 변처럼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묽은 설사를 하거나 그렇게 됐을 때는 유산균 같은 걸 넣어주면은 금방 아이들의 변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걸 제가 좀 봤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제 영양제인데 프로틴, 그리고 칼슘, 그리고 비타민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다른 것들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칼슘입니다. 크레들이 몸에 이 뼈가 약하기 때문에 칼슘을 충분하게 이제 공급받지 못하면 어, 몸 등이나 척추나 꼬리나 이런 것들이 뒤틀리게 되고, 어, 또 그것이 소화 기능에 큰 문제를 일으키는, 그래서 엠디비라고 하는데 칼슘 부족 현상을 겪게 됩니다. 보통, 어, 크레들은 생명력이 강한 편인데 가장 많이 오는 질병 중에 하나가 이 칼슘 부족에서 오는 엠비디 현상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좀 주의해 준다면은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생활하는 데는 거의 아무런 문제가 없지 싶습니다. 자, 요거는 또 무엇이냐면, 어, 이제 푸디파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예, 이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곤충들을 건조시켜서 갈아서 만든 이제 분말가루이고요. 어, 이 슈퍼푸드로만 먹이기에는 조금 자기가 부족하다 생각하면은 요거를 같이 급여 섞어서 같이 급여해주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자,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인공적인 어떤 사료라고 한다면, 이어서 제가, 어, 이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먹게 되는 그 충식, 어, 그 곤충들을 좀, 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crested gecko들을 위해서 급여하는 그 곤충들, 충식 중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mealworm이랑 그리고, 어, 그 귀뚜라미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mealworm이 이제 새끼서부터 그리고 이제 번데기가 되어서 이제 곤, 성충이 돼서 이렇게 여기로 옮겨준 상태이고요. 어, mealworm이나 귀뚜라미 둘 다 먹을 수 있는데요. 어, 충식을 여러분 가끔씩 이렇게 할 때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mealworm이나 귀뚜라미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면은 오십 마리 혹은 백 마리 정도를 구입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 곤충이 자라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약에 크레를 키우시게 되면은 한 마리에서 혹은 번식을 시키기 위해서 두 마리 정도인데 오천 원, 만 원을 주고 산 곤충들이 다 소비되기도 전에 그 곤충들이 다 성체로 자라나게 됩니다. 성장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렇죠.
성장 속도를 조금 느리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래도 어, 그 아이들이 먹는 속도가 성장 속도를 다 따라가지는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이들이 성충이 되고 또 번식을 시켜야 되는 그런 또 부담이 좀 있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귀뚜라미가 이 아이들에게 영양적으로는 훨씬 좋다고 합니다. 밀웜은 지방질이 너무 높아서 아이들 건강에 조금 덜 좋다고 하는데 귀뚜라미가 훨씬 더 좋지만 번식시키는 면에 있어서는 귀뚜라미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래서 제가 귀뚜라미를 키워서 아이들에게 급여를 하다가 후에는 제가 이제 밀웜을 지금 키워서 이렇게 급여를 하고 있고요. 어, 키우는 방법은 쉽습니다. 이, 그 밀기울을 깔아주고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수분기가 있는 채소들을 올려주면 이 아이들이 알아서 먹고 자라고 배설하고 그리고 번데기가 되어서 성충이 됩니다. 성충이 된 아이들은 제가 이곳으로 옮겨줘서 다시 성충이 되, 되어서 짝짓기를 하고 아, 알을 낳게 하는데 보통 한 쌍, 한 암컷이 한 삼백 개 정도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 그 밀웜의 알이 너무 육안으로 보기에 어렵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렇게 가만 놔두고 휘집거나 이렇게 뒤집어주면은 그 알이 부화하는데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면 될 듯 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충식은 그냥 선택입니다. 어, 이 아이들한테 조금 더 생물을 좀 먹이고 싶을 때에 하고자 하는 사육 방식이고, 이것이 꼭 아니더라도 이 슈퍼푸드를 통해서만이라도 이 아이들을 분명히 사육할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크롱이가 슈퍼푸드를 만들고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급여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슈퍼푸드에서 적당량의, 적당량의 슈퍼푸드를 덜어서 조그마한 컵에다가 옮겨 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어, 유산균 조금, 네, 한, 한 전체 분량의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만 넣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타민, 뭐, 뭐 이렇게 프로틴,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더 중요한 뭐냐면은 칼슘, 칼슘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푸디파이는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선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섞여 들어간 걸 보이시죠? 안에서 좀 휘저어서 좀 골고루 섞어주시고, 여기 안에 천천히 이제 물을 섞어서 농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 어린아이들은 아주 묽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좀 성체가 될수록 조금 더 끈적이게 만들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뭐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도 적당한 점도를 가지고 아이들이 핥아서 넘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게, 이게 끈끈하거나 뻑뻑하게 만들 경우에는 아이들이 삼키는데 조금 힘을 들어가기 때문에 부드럽게 만들어서 해주시면 되겠고, 어, 이 급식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급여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조그만한 컵 같은 데다가 그 덜어줘서 아이들이 스스로 먹는 자율급여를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훈련시키면은 자율급여가 가능하다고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파충류샵에 가서 물어봤을 때 자율급여를 하게 되면은 정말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만 조금만 먹는다고 해요. 그러면 번식시키는, 이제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게 되는 번식에 있어서는 조금 영양분 조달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번식을 시키고 싶으면 개인 급여를 이렇게 직접 해주는 게 훨씬 좋다. 이제 보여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급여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디에다가 해주시면은 처음에 살짝 코랑 입 쪽에 이렇게 탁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아이가 냄새를 맡으면서 혀를 할짝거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위에, 예, 할짝거리기 시작하죠. 그럼 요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 급여를 해주시면 아이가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참, 천천히 해주시면 되고, 어, 위, 위에 입과 밑에 입 사이 중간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급여를 해주시면 아이가 핥으면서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급여를 해주실 때 이 슈퍼푸드가 코를 막지 않도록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코가 막히면 아이가 숨 쉴 수 없어서 괴로워하면서 그거를 핥기 때문에, 음, 그렇게 해주시면은 아이들이 밥 먹는 게 또 괴로운 일로 또 인식되고 머릿속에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예, 아이들이 열심히 이렇게 핥다가 갑자기 멈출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모아놨던 슈퍼푸드를 목으로 넘기는 때인데, 그때 뭐 너무 조급하게 계속 급여하지 마시고 조금 여러분도 쉬셨다가 다시 아이들이 혓바닥을 내밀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이제 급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급여량은 어느 정도냐면 이 아이가 이제 오십 그램이기 때문에 십분의 일 정도 먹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십 그램짜리 아이는 한번 급여할 때 한 오 밀리리터 정도 먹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으신데 오 밀리리터 다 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 그냥 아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고, 그리고 뭐 또 다음에 다른 간식 대체로 해주시면 되니까요.
어, 먹이를 주는 기준은 이렇습니다. 어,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는 일주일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 혹은 다섯 번까지 이렇게 루틴을 짜서 먹이는 일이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아이들이 많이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틀에 한 번 정도 급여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밥을 주고 혹 중간에 여러분들이 충식을 해서 아이들에게 귀뚜라미나 mealworm을 주려고 한다면 그러면 그때 조금씩 어, 간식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급여는 이 정도까지 하겠고요. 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어, 여러분 crested gecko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많은 생물들 가운데 정말 아름답지 않은 것들이 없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 즐거움과 행복을 위해서 이같이 많은 어, 생물들을 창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이러한 생물들을 여러분들이 혹 사육하면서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더 깊이 많이 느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crested gecko 기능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enesis.